전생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요? 뭐가 무서워? 전생에 죄를 짓고 살아도 이 생에 와서 내가 선업을 쌓고 살면 전생의 모든 과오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잖아? 그리고 또 전생에서 이제 또 중요시하는 게 전생에서 무엇을 끌고 왔느냐. 그것도 중요하고. 그럼 내가 이제 그걸 알게 되면 지금 이제 이 순간부터라도 변화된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부산에서부터 여기까지. 볼일 있어서 온다 그랬나, 이쪽에? 아침에 출발한 거야? 그러면, 응.
어제 왔는데 선생님 뵈러 왔어요.
일부러?
네. 너무 보고 뵙고 싶어서
그래. 엊그저께 우리 동기간도 부산에서 왔다 갔어.
봤어요.
응?
선생님 거 다 봤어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한 개 다 빼먹고 다 봤어요. 제가 감사하죠. 구절자 너무 다 옳은 말씀이라서 배우고 있어요.
어?
그 마음을 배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감사하네.
네, 제가 감사해요.
우리 언니 기운이 전생의 삶에서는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았나 봐요. 녹록하지가 않았다는 것은 이제 뭐 환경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그런 주변의 그런 부모의 기운 그렇게 이제 녹록하지 않았대. 이제 첫 번째 전생인 것 같아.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야. 첫 번째 전생과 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쭉 또 연결해서 보여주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딱 끝내고 다른 전생을 또 보여주는 분이 있는데, 언니는 할머니가 이렇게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 그럼 그게 첫 번째 전생일 거야. 인생은 녹록하지 않다. 부산이면 바닷가죠.
네.
그지? 바다가 이제 큰 남해 바다를 끼고 있는 거잖아.
네.
근데 남해 바다를 끼고 있는데 나는 산신 할아버지를 청하겠어요. 산신줄로. 산신줄로 청해서 산신의 대감 신장님을 청하겠습니다. 언니 몸주예요. 굿판을 벌려도 산신 할아버지한테 바쳐야 돼. 굿판을 벌려도.
전생에 뭐야? 할머니, 엄마, 나 무녀였대. 전생에 할머니, 엄마, 나 산신을 위하는 무녀였대요. 여기는 이렇게 아주 오래된 전생입니다. 이거는 우때의 할머니서부터 해서 산신을 위하던 그런 업을 갖고 계시대요. 할머니, 엄마, 나면 요거는 외가 쪽이지? 외가의 불이에요. 과부, 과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때 나는 이제 어렸으니까 과부라는 말은 또 안 맞겠지. 근데 할머니, 엄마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산신을 위하면서 신장님을 위하면서 이렇게 무업을 하셨다 그래요. 이 첫 번째 전생. 그러니까 이제 녹록하지 않았던 거야, 이 삶이. 왜냐면 할머니도 무당, 엄마도 무당, 나도 무당이니까 그 옛날에 전생에서 무당을 알아주는 시대가 있었고 천시하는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때는 알아주는 시대야. 무녀를 천시하는 시대는요, 조선시대예요. 그전에는 받들어줬어요. 나라의 구분을 살피고 그랬기 때문에 그랬어, 이때는. 근데 이제 대대로 이렇게 이런 무녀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한이 있는 거지. 그런 한이. 그래서 나는 어찌됐든 간에 산신줄에 매달려야 돼. 나를 살려줄 분도 산신 할아버지요. 나를 살려줄 분도 산신대감 신장님이시다. 그래요. 왜?
여기한테 문자 한 통.
응.
그래요.
응, 하셔.
시간만 된다면.
하셔, 괜찮아. 나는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응. 근데 핸드폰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
어?
핸드폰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요. 응. 핸드폰 어디다 놨지?
진동을 해놓고 밖에
찾아 들어와. 그럼 찾아갖고 와. <laughs> 찾아갖고 와, 그러면.
아니, 진동을 해놓고 밖에 어머나.
<laughs> 자, 이젠 이 전생에 할머니도 엄마도 이렇게 무당인 그 삶이 너무 싫어. 그래서 인생을 갈아엎어야 되겠다. 내 삶을 갈아엎어야 되겠다. 내 전생까지 갈아엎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나는 다른 삶을 삽니다. 맨날 할머니 때부터 그냥 굽판만 펼치니 지겨운 거야. 나도 무업을 했지만 지겨워 아주. 무당의 집안이라는 소리가 지겨워서 전생에서도 내 인생을 갈아엎는 거야. 내가 그 기운을 알기 때문에, 그 끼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멀리 멀리 갑니다. 멀리 멀리 가요. 멀리 멀리 내 나라를 버리고 외국으로 갑니다. 거기 가면은 안 따라올 것 같아서, 신이 안 따라올 것 같아서 외국으로 갑니다. 외국이래봤자 뭐 어디 멀리 가겠어? 가까운 이웃나라지? 산신을 위하던 곳이니까 이제 이쪽이라고 봐야 되겠지. 이쪽에서 뭐 일본으로 가든지 뭐 저쪽으로 가든지 뭐 가겠지? 거기 가면은 신이 안 따라오나? 안 따라온다고 생각해요?
팔자는 목소리.
신은 어디든지 가셔. 저 아프리카도 가도 따라와. 외국으로 간대야. 이 삶이 싫어서. 그래서 외국물을 살짝 먹고 온대요. 외국물을 살짝 먹고 와서 어쩔 수 없이 아파. 이게 내 몸으로 오는 거야. 이 내 생을 갈아엎고 싶은데 몸이 아픈 거야. 몸이 아픈 데다가 내 주변에 남자가 있는데 남자를 만나도 치고 남자를 만나도 치고 이렇게 외국에서 만난 남자도 치고 또 만난 남자도 치고 남자를 만난 치고 이렇게 세 번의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세 번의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아, 나에겐 남자가 없나 보다. 이게 신의 조화인가? 이거는 더 전혀 다른 전생이잖아요. 이 전생하고 이 전생은 다른 전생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남자로 인해서 그런 신의 풍파를 겪는 거예요. 여기 이제 또 다른 전생이야.
자, 이렇게까지 겪었어. 이제 또 갈아엎어야 돼. 인생을 또 갈아엎어야 돼. 그래, 나에게 남자도 소용없고 다 없으니 나에게 금전을 주세요 했대. 나에게 금전을 주시려면은 이만큼의 내가 고력을 겪고 살았으니 나에게 금전으로 희롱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랬대요. <laughs> 왜? 자식 하나가 있을까? 자식이 하나가 있을까? 자, 여기 가태궁이야. 지붕이 있을만하면 뻥, 있을만하면 뻥. 뚫립니다. 뚫렸어. 없는 게 아니라 뚫렸어. 있을만하면 뻥. 대문이 두 개. 근데 여기가 비어있어. 여기 방이 내 방, 남편의 방 이렇게 방을 보는데 비어있어. 이 집은 방이 많이 비어있네? 응? 여기 자식 하나는 여기 있는데 또 밖에 또 이렇게 있고, 그 방이 비어있다는 것은 내가 집을 장만을 하고서도 그 집을 못 사는 경우도 있어요. 그 집에서 못 살 수도 있어요. 내 집이 이렇게 있는데 밖에 나가서 산다거나, 응? 그런 경우가 발생이 돼요. 지금 요렇게 전생에 가택궁을 요렇게 보여줍니다. 이 집은 이렇게 이해돼요? 내 영상을 많이 봤으니까 이제 이해가 빠를 거야 아마.
네, 네. 네, 다 알아요. 네, 네.
<laughs> 자, 내 전생이 가택궁 이렇게 보여줬어요. 금전을 달라 그랬지?
네.
어? 내가 아주 한이 맺혔으니까 금전이라도 주세요. 그렇다 그랬어요. 전생에 이렇게 잘못 산 건 아니에요. 죄를 진 건 아닙니다.
음.
이건 이제 한마디로 이제 팔자 때문에 하고 가는 거야. 그런 궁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평생, 평생 보유할 수 있는, 왜 웃어요?
아까 가태공
어?
가태공 보고 너무 웃겨서 지금.
평생 내가 보유할 수 있는 그거는 전생에 토지 1만 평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이 1만 평이 이 생에 와서 환산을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야. 전생의 토지를 금전을 달라 그러라 했잖아. 전생에선 금전이 뭐 이런 엽전 같은 금전일 수도 있지만은 이 땅이 땅이 최고야. 응? 땅이 최고라서 나는 돈이 생기면 땅을 사놔야 돼. 무조건. 뭐 이런 건물도 건물이지만 땅을 사놔야 돼. 그 땅이 돈이고 그 돈이 돈을 불리게 된다. 그래요. 나는 1만 평이래. 1만 평이면 많으면 많은 거고 찍으면 찍은 거야.
금전.
근데 나는 한이 맺혀서 나에게 금전을 주세요 라고 그랬잖아. 그럼 내 승에 안 찰 수도 있어.
성이 안 차요.
승에 안 차지 당연히. 1만 평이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10억도 승에 안 차. 그지?
네.
어. 내가 얼마를 바래?
100억.
100억. 그러면 1만 평을 이생에 환산해서 100억으로 만들면 되겠네?
아니, 땅 빼고.
아니 토지 1만 땅의 가치, 이 1만 평의 가치를 환산을 한 금액이 얼마이냐를 모른다 그랬잖아.
아,
현금 빼고 금전을 주세요 했다 그랬잖아. 응? 그러면 이 땅의 값이 100억으로 만들어버릴까?
그것도 좋고요.
그지?
네.
하여간에 내가 질문을 했잖아. 얼마인데 얼마 뭐 현금이 얼마고 이 땅의 값이 얼마고 한데 언니한테 내가 질문했잖아. 이 1만 평을 끌어온 값을 이생 환산해서 금액으로 환산을 하자 하는 거 아니에요. 언니는 이렇게 질문을 할머니가 하시잖아.
100억.
이 1만 평을 100억으로 만드는 거야. 그럼 현금하고 다 합쳐서 100억을 만들까?
아니요.
응?
따로.
따로. 그러면 이 토지 1만 평에 대한 값이 이거야. 그러면 현금은 2차가 발생이 됐어. 이렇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응. 그럼 125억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야. 내 전체 자산은 125억. 125억.
만족해요.
만족해요.
네. 그 정도면.
응. 내 거가 됐건 네 거가 됐건 다 합쳐서야 이거는.
<clears throat> 네.
다 합쳐서. 내 거든 네 거든 다 합치는 거야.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자, 여기까지예요. 언니는 1, 2, 3, 4, 5 뭐 이렇게 뭐 5년 단위 뭐 이렇게 쭉쭉쭉 나열을 할 필요도 없어. 35, 45, 55, 65, 75, 85 발생되는 시기야 이게. 이게.
이거가 여기까지 발생된 C가 이렇게. 그러면 10년 단위지? 35, 45, 55, 65, 75, 85면. 그죠? 이렇게 왕성하게 움직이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우두머리가 돼야 돼요. 어? 모든 것에 우두머리가 돼야 돼요. 우두머리 격으로 이때까지 85세까지 갑니다. 내가 거닐 수 있는 사람, 내가 우두머리가 되려면 굿판을 펼치더라도 혼자 굿판을 못 펼치는 거야. 그죠? 우리 굿판 봤죠?
네.
우리 굿판 보면 한두 사람 덩그러니 앉아가 서가지고 구단하지.
네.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죠.
네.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끌고 가야 돼요. 나는. 많은 사람들을 끌고 가면서 먹여 살려야 돼. 그때부터는 많은 사람들, 몇십 명을 먹여 살려야 돼. 나의 기운이 그래. 왜? 전생의 업이 이랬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 생에서 무당 아닙니다. 왜 끝났다 그랬잖아.
네.
끝을 냈다 그랬잖아. 여기서. 외국까지 도망을 갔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는 몸이 아프고 남자로 풍파를 겪고 이걸로 또 끝난 거야. 풍파를 겪으면서. 그래서 나에게 금전을 주십시오. 산신 할아버지께, 신장 장군 대감님께 기도를 해서 이러한 <laughs> 가태꿈까지 보여주고 이렇게까지 이게 완성도를 이루는 거예요. 이게 산신 신장 대감 장군에서 부여해 주시는 능력이에요. 이게 요때 지금 몇 살이에요?
선생님은 호적나이 하시더라고요.
주민등록상 나이?
네. 주민등록증 이제 42살이죠.
주민등록상의 나이를 말씀하세요.
네. 말띠로 돼 있어요. 42살로 돼 있어요. 해바뀌어서.
이제 이번에 해 바뀌면 그러면 41요.
네, 해바뀌면 42로 돼 있어요. 원래는 43살이에요.
아, 그거 따지지 마라.
아,
이건 요때 와 있는 거야. 그지? 요때. 그러면은 요때보단 요때가 더 많은 거지?
네.
늘어나는 거지?
네.
그럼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에 늘어나는 기운이 있는 거야. 10년 단위로. 주저앉지 않습니다, 언니는. 주저앉지 않아요. 주저앉을 수가 없어요. 전생의 업이 그랬고 내가 한이 맺혀서 금전을 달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못해도 몇십 명은 내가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우두머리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내가 끌고 갈 인원이 늘어나요. 끌고 갈 인원이 자꾸 늘어나. 남자도 자꾸 늘어나고 여자도 자꾸 늘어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끌고 가야 되는 업이에요. 언니는. 이해가 돼요?
이해는 되는데, 그럼 일을 해야 된다는 거네요. 무조건?
일을 해야지. 남의 거 내가 끌고 다닐 수 있어?
아니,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언니는 돈이 생기면 땅을 보라 그랬습니다.
네.
분명히 땅이 좋죠.
네.
<laughs> 그죠?
땅만 보러 다니고 싶어요. 네.
응, 땅만 보게 돼 있어.
올해 목표가 땅만 보러 다니는 거예요.
응. 땅도 땅 나름이잖아. 무슨 땅,
아니, 그냥 봐서 땡기는 땅.
봐서 땡기는 땅, 대지냐, 잡종지냐, 논이냐, 밭이냐.
밭, 논, 뭐 할 것 없이, 그냥 산 할 것 없이, 왜 땡기는 땅 있잖아요.
<laughs> 응. 그렇지. 내 직성에 닿는 땅.
그 올해 목표가 그거예요.
응. 산을 낀 주변의 땅.
지금.
어? 그렇게 돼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산신에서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에. 이해가 돼요?
네.
산을 낀, 무조건 산을 껴야 돼. 밭이 됐건 논이 됐건 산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야. 산 옆에 붙어있건. 옆에 물이 흐르면은 이 기운은 역행합니다.
아, 그래요?
응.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물이 너무 안 되고.
섬진강. 하동.
섬진강? 여기는 뭐 이름난 강이니까.
지금 그쪽을 알아보려고.
아니, 이름난 강인데 너무 크면 안 돼. 여기는 언니는 물의 기운이 너무 크면 안 돼.
아,
응. 볼 데는 많아. 응.
아니, 그쪽을 좀,
섬진강은 어디에 있지?
전라도 하동, 순천 옆에.
응. 하동?
예, 순천 옆에.
하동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긴 태백, 하동?
지리산 밑에
이쪽은,
최진사 때 순천 벌교 쪽.
아니. 하동에 가면, 이쪽에 가면 전라도, 이쪽은 경상도인데?
예, 예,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죠?
네네.
아,
그 섬진강 줄기 따라서 이쪽, 이쪽 나눠지는 화기장터.
그죠? 예, 맞아.
네네.
그죠. 근데 어떻게 전라도 쪽에 땅을 봐?
저희 친정이 전라도.
그 기운이 아주 좋은 기운이구나. 근데 물이 가까이 있어?
근데 제가 네, 바로 앞에 예, 섬진강 줄 바로 있어요.
섬진 강이?
뒤에는 산인데 그 바로 줄기.
응.
근데 밭 이런 데는
응.
큰 도로 앞에 있어요.
도로가 있어요?
네.
어.
밭은.
밭은 도로가 있고.
네.
도로가 있고.
그러니까 그쪽을 지금 쭉 둘러보려고요.
응,
제가 그냥 움직이려고 이번 올해 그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녀보려고 계속.
응. 그렇게 해봐요. 그렇게 하게 되면 1만 평을 만들어야 되겠네. <laughs> 토지 1만 평의 가치가 꼭 1만 평을 끌고 왔으니까 꼭 내 인생에서 1만 평이라는 거는 아니라 했어. 분명히 던졌잖아, 질문을 할머니가.
네.
그 가치를 환산을 하고자 하신 말씀이니까 1000평 갖고도 100억을 만들 수 있는 거고 어느 위치에 땅을 보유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언니는 이 토지를 끌고 왔기 때문에 금전을 주십시오 했다 그랬잖아요. 그것만이 내 거야. 다 내 거 아니야.
네.
그냥 흘러가는 거다. 내 인생에서 흘러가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영상 꺼도 돼요?
네.